안녕하세요, 라이프트럭입니다. 자, 오늘 차량 출고가 있어가지고 저희 외부 차고지로 나와 있습니다. 요 차량인데 고객님께서 지난주에 차량을 보시고 계약을 하고 가셨는데 차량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수리를 한 200만원 가량을 싹 해가지고 출고하려고 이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요 차량은 07년 노부스 4.5톤 카고고요. 후축 카고입니다. 손님께서 장비 운반을 하신다고 요 차량을 구매를 하셨고요. 길이는 7m 30으로 되어 있고 주행거리는 좀 많이 있습니다. 100만이 조금 안 된 97만 정도? 이제 고객님이 운행을 하시면 한 바퀴가 넘어가겠죠. 그래도 차량 상태 확인하시고 엔진 미션 다 확인하시고 짱짱 해가지고 보시자마자 계약을 진행한 차량입니다. 240마력이고 다 지금 마무리 이제 상품화는 이제 크게 뭐 완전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 이제 깔끔하게 된 상태는 아니지만 아주 매우 저렴하게 이제 판매를 해서 바로 이제 구매를 해가시는 차량입니다. 자, 저희 라이프트럭에서는 차량을 보시고 문제가 있는 부분은 출고 전까지 이상 있는 부분은 책임지고 다 수리를 해서 수리 내역까지 이제 오픈을 하고 고객님께 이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차량은 뭐 언제든지 이상 있으면 AS는 확실히 해드리는 라이프트럭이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고 차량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